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묵상 시즌 사 오늘 여덟 번째 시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베드로 후서 삼 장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 함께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드로 후서 삼 장 일 절 말씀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 직접 읽어주시던가 아니면, 어, 시간 시간 나실 때마다 혹은 이제 직장 출근해서 또 이동 가운데 귀로 들으시면서 함께 묵상하고 나누기를 원합니다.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두 번째 편지를 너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 생각나게 하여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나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바라보나니 주 앞에서 점도 없고 흠도 없이 평강 가운데서 나타나기를 힘쓰라. 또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 우리가 사랑하는 형제 바울도 그 받은 지혜대로 너희에게 이같이 썼고 또 그 모든 편지에도 이런 일에 관하여 말하였으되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더러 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굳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베드로 후서 삼 장 말씀까지 우리가 같이 읽었습니다. 어, 베드로 후서가 쓰여졌을 시기 핍박이 시작이 되었고, 그리고 거짓 선생들이 와서 그 안에 복음의 진리를 흐트러 놓는 이런 상황들이 발생했을 때 오늘 베드로 후서 말씀을 통해서 그 거짓 선생들의 잘못된 말씀들을 타파하고 또한 힘들고 어려워지고 있는 그 시기, 특별히 예수님의 재림이 지연되고 있는 그 시기 가운데 우리가 어떤 신앙을 품고 살아가야 될까에 대해서 오늘 베드로 후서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우리 팔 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과 구 절, 십 절 말씀을 좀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것이 드러나리로다. 아멘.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우리가 참 잘 알고 있는 말씀이고 많이 들어본 말씀일 겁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재림이 지연되어져 가는 이 상황 속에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 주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이 다르다라는 것을 오늘 분명하게 언급을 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지연되고 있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생각하고 있지 않은 게 아니라 오히려 생각하시고 참고 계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똑바르게 갈 때까지 참고 견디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똑바르게 살아갈 것을 참고 견딘다는 것은 우리 각 개인의 삶뿐만이 아니라 우리 인류 전체에 대한 예수님의 참으심의 모습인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여러분의 개인의 삶 역시 어떤 이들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나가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모습 속에 귀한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향해서 달려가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지금 우연찮게 이 영상을 보면서 이 말씀을 듣고 옛날에 내가 알고 있었던 그 말씀이 기억이 나서 다시 하나님께로 신앙을 돌이키게 된다면 그거 역시 주님이 재림하지 않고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신 그 목적을 온전히 이룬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종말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꼭 예수님이 오셔야만이 종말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죽음이라는 우리의 이 땅에서 주어진 그 생명의 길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우리의 생명이 다하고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게 되는 그날 우리는 이미 하나님 앞에서 종말의 때 앞으로 다가온 거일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언제 주님이 오실지 우리는 아직 모릅니다. 당장 내일, 아니 지금 바로 오신다고 해도 우리는 아무런 할 말이 없습니다. 그건 오직 주님의 뜻이고, 아니 하나님의 뜻일 뿐이고 주님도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갈 뿐이신 거죠. 그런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우리가 속히 회개하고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기를 원하고 기다리고 참고 계신다는 것, 그 자체가 사실은 우리에게는 은혜입니다. 주님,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나 이 삶에, 이 땅 가운데 삶 너무 힘들어서 이제는 이 땅의 삶이 끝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바로 섰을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전혀 부끄럼 없는 모습으로 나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님께서 천천히 오시는 것을 감사히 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다고 주님이 천천히 오시니까 늦게 오시겠지 생각하면서 우리가 방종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당장 지금 주님이 오신다라는 항상 지금 현재적 종말에 대한 관점을 가지고 여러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오실지 내일 오실지 천년 후가 하루와 같고 하루가 천년 후와 같다는 이런 하나님의 시간의 개념에 우리가 맞춰 들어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랑하는 우리 청년부지체들, 지금 주님이 오신다라는 관점으로 마음속에 항상 그 마음을 품고 그 시간적 관념을 품고서 오늘 당장 내가 하나님 앞에 가도 정말 문제가 없는지 스스로를 살펴보고 날마다 회개하며 하나님 뜻 가운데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매일, 매 순간, 매 시간 종말의 때를 살아갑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주님이 오신다, 그 생각을 머리에서 잊지 않고 그 마음을 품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존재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주님이 오신다라는 마음을 품고 살아간다면 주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방종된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모습 속에 날마다 종말의 현재성을 품고 신앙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참으심이 우리에게 정말 은혜가 되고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베드로 후서 삼 장 오늘 말씀 같이 읽었습니다. 어, 네, 이번 주는 오늘까지 이 영상이 나오고요. 어, 토요일 날 또 함께 모여서 현장 가운데서 함께 통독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토요일 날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